이십 너의 마음속 우주. 가슴을 살짝 열어보면 작고 반짝이는 별이 있어요. 고요한 밤하늘보다 깊고 넓은 너만의 우주가 자라고 있어요. 생각이 반짝일 때마다 별 하나가 피어나지요. 걱정도 꿈도 웃음도 담긴 마음의 별자리 만들어가요. 조그만 의심이 지나가도 별빛은 꺼지지 않아요. 너만의 속도로 빛나면서 다시 꿈을 밝히는 거예요. 넘어져도 괜찮은 이유는 우주에도 충돌이 있거든요. 하지만 그 속에서 별이 태어나 아름다운 이야기가 되지요. 넌 단 하나의 소중한 행성. 아무도 대신할 수 없단다. 내 안의 우주를 믿고 가면 어디든 닿을 수 있어요. 마음의 망원경을 들이대면 보이지 않던 길도 보여요. 너의 생각이 무지갯빛을 뿜고 세상을 조금씩 바꾸게 돼요.